네, 안녕하십니까. 김성일 쾌잡설 문화잡설 간송미술관 이정의 문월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월도는 한자를 보면 물을 문자에다가 달월 그림 도자입니다. 그래서 뭐냐면 달에게 물어봐. 근데 뭐 별들에게 물어봐야 하는 거 아니고 달에게 묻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림은 이와 같이 생겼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그림이 보면 너무 좀 뭐라고 하죠? 우리가 생각할 때는 대가의 솜씨가 아닌 것 같고 웬만한 고등학생도 정도 그릴 수 있는 그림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그림은 그렇게 만만한 그림이 사실은 아닙니다. 자, 간송미술관 설명부터 봐야 되겠죠. 그림의 크기는 24cm 그리고 16cm입니다. 아주 작은 그림이죠. 사실은 24, 16 뭐 이 정도 되는 그림이라 봐지죠. 그래서 간송미술관의 설명은 금음달이 어스름하게 빛나는 산허리 바위에 걸친, 자, 여기 이분이 앉아있는 게 이제 바위입니다. 바위에 앉아서 고사가 하는데, 글쎄요, 이분이 고사같이 보입니까? <laughs> 고사라고 하면 우리가 느낌이 나이가 좀 드신 분을 고사라 하지 않습니까? 근데 고사라고 표현을 썼고요. 손을 들어 달을 가리킨다 하는데 도포 한 자락만 걸친 듯 입고 있을 뿐, 저 뭐냐면 몸에 걸친 게 도포 하나 그냥 입고 있을 뿐, 뭐죠? 소탈하다는 의미겠죠. 더벅머리, 머리를 보시면은 이게 뭐 쏘갈머리라고 합니까? 그래서 저도 그러는데 거기 머리가 더벅머리와 맨발의 격식 없는 모양새인데, 격식 없는 모양새는 좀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새 속에서 벗어난 경지를 말해준다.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냐면은 달관, 세상살이에 달관한 그런 것을 표현하려고 이렇게 간략하게 가진 것 없이, 그리고 좀 뭐죠, 머리도 좀 더벅머리 형식으로 그린 거 아닌가 싶습니다. 달을 바라보며 얼굴에 가득 담은 천진한 웃음, 이게 이 그림의 사실은 핵심입니다. 얼굴에는 비록 가진 것 없고 맨발이고 도포 하나 걸치고 더벅머리지만 얼굴 표정만큼은 이렇게 천진난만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세상 바깥의 이치를 깨달은 희열일 것이라고 간송미술관에서는 평가를 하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이정이 살았던 시기는 조선시대에 있어서 가장 참혹했던 시기잖아요. 임진왜란을 겪는 그 와중인데 세파에 시달리다 보면 사람들이 염증을 느끼는 그런 거잖아요. 그러면 염증을 느낄 때 생각하는 것이 좀 세속을 벗어나고 싶다 하는 생각 들겠죠. 아마 이 그림은 그것을 이정이 표현하려고 그린 그림입니다. 자, 보시면 이정은 임진왜란 이후에 충남 공주 탄천, 이정의 효가 탄은이죠. 여울 탄자에다가 숨을 언자, 탄천, 공주 탄천에서 달이 먼저 오는 정자 해가지고 월선정이라 이름을 지은 별서, 우리 요새는 그 조선시대에는 별서라고 썼는데 요새는 별장이죠. 별장에서 은거했던 탄은 이정의 꿈이다 하는데, 그러니까 뭐냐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너무도 힘든 시기를 지난 사람 선비가 느끼는 탈속의 이상, 바람 이런 것을 표현하는 그림 아닌가 싶습니다. 조금 더 간송 설명을 더 보자면 이 그림을 소장했던 김광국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 이미 10대 때부터 고서화에 관심을 두고 김광수, 심사정 등 당대 저명한 수장 서화가들과 교유하였다는데, 김광수도 유학자로서 유명하지만 심사정에 대해서는 꼭 한번 제가 이 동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참 비운의 화가에 해당되는 분이 심사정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꼭 한번 동영상을 통해서 소개하겠습니다. 해서 김광국이 이야기하기를 탄은은 매화와 대나무, 난 그림은 있는 곳마다 있으나 뭐냐면 유명했다는 이야기죠. 탄은은 이정은 매화, 대나무, 난 그림은 굉장히 유명했지만 산수 인물에 이르러서는 난 아직까지 보지 못했다. 사람을 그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또 자연 풍경을 그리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군자는 그렸어도 산수화라든지 인물화는 그리지 않았는데, 이제 그 망월도, 이게 문월도죠. 망월도 달을 바라보거나 달에게 묻거나 하는 작품을 얻었는데, 대개 대를 치는 필법으로 간략하게 해내서 지극히 거칠고 성긴 운치가 있대서, 저번 제가 풍죽에서 절파화풍 이야기했는데 절파화풍의 풍미 하나가 좀 거친 면을 가지고 있는데, 이 그림에서 보시면은 역시 좀 거친 면이 있다. 김광국은 대나무를 그리듯이 간명하게 그렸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요. 예전에 예찬은 대나무 그림에 스스로 글을 지어 말하기를 내 가슴 속에 일기를 그렸을 뿐, 이런 편안한 일자죠. 그러면 편안한 기운을 대나무를 통해서 그렸다 해서 대나무를 그렸을 때 어떤 심정으로 그렸냐, 일기를 표현하려 그렸다 이렇게 한 말과 같다, 그렇게 김광국은 표현하고 있는데, 예찬이라는 사람은 1301년에서 1374년에 중국 원나라의 화가입니다. 그래서 대나무 그림의 대가죠. 그런데 보시면 이 그림에 대해서 제가 검색해서 자료를 모으다가 본 이 자료인데요. 그림에 대해서 이 블로거는 어떻게 평가를 하냐면은 조선시대의 사대부 문인에 의해서 제작된 우리 옛 그림에서 달은 임금을 상징하는데 고사가 쳐다보고 있는 달은 금음달로 달의 모습이 점점 사라져가는 형상이다. 자, 달을 임금에 표현하는데 이거는 글쎄요. 이를 고사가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얼굴은 웃는 모습이니 이는 금상인 광해군, 그때가 광해군 시절인데 권능이 땅에 떨어져서 임금의 권위가 점점 약해져 가고 있음을 말하고 있으며 전혀 아니겠죠. 자, 이거는 지금 이정은 문월도를 통해서 임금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는데 이 블로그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으며 심지어는 고사의 머리 부분에서 상투가 잘리고 소갈머리가 없이 보이는 부분은 결국 왕실의 어른이 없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며 신발은 왕실의 체면을 살려주는 매개체로 볼 때 도대체가 이런 해석을 할 수 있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상투가 잘리고 소갈머리가 없는 이것을 그렇게 표현한 게 아니죠. 세상사의 속세에 그러니까 벗어난 것을 표현하려고 이렇게 한 것을 왕실의 어른이 없음을 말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신발은 왕실의 체면을 살려주는 매개체로 볼 때 어디서 이런 <laughs> 해석이 과장도 아니고 이런 뭡니까? 이런 해석을 할 수 있는지 모르겠고요. 왕실의 후손인 작가의 체면이 손상됐음을 의미한다고 보여지니 결국 그림에서 고사가 달을 보고 웃는 얼굴은 현 임금의 형태와 처사의 조소를 보내고 있다는 느낌. 만약에 이런 느낌이 들었으면 이정은 바로 죽습니다. 만약에 이것을 병고 거기 만약 이를 조금이라도 이런 뜻을 품었더라면 이정은 탄핵을 받아서 그대로 사형입니다. 이건 반란죄죠. 그런데 버젓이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고사의 머리 부분에서 상투가 잘리고 소갈머리가 없이 보이는 부분은 결국 왕실의 어른이 없음을 이런 <laughs> 해석을 할 수 있는지 참 기이합니다만, 그리고 더 밑에는 이제 현 임금의 형태와 처사의 조소를 보내고 있다는 느낌, 이런 블로그는 좀 죄송하지만 조심을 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이 문월도라는 것은 이정이 뭐를 표현하고 싶으냐 하면요. 이 그림은 도교적 견지에서 무위를 고사를 통해 표현한 것입니다. 무위라는 것이 도교에서는 최고의 선이죠. 뭐죠? 위자가 행하다, 무행함이 없다. 자연 그대로, 이 이야기가 무위입니다.
이 그림에서 무슨 꾸밈이 있습니까? 자연에 녹아들고픈 심성만 있지 않습니까? 이를 선을 표현하고 있는 조선 최고의 선화는 연담 김명국의 달마도인데 문월도도 그에 결코 뒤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김명국의 달마도를 한번 찾아보시면 달마도의 느낌과 이 문월도의 느낌이 비슷하다는 거 생각되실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번의 붓질을 담아낸 담담한 문기는 최고의 수준에 이른 작가의 경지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런데 이 그림을 앞에 블로그에서는 그렇게 왕실과 연계시켜서 생각한다는 것은 좀 맞지가 않습니다. 이상으로 이 동영상에서는 간송미술관의 이정 문월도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